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뼈 조직의 밀도를 높여주는데 효과가 좋은 동작들로 준비했습니다. 천천히 동작을 따라하시면서 골밀도를 쭉쭉 높여볼게요. 자, 첫 번째 동작, 저를 바라보고 서셔서 발바닥 골반 너비 차렷으로 준비, 숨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조금 내려갔어요. 도착해서 속으로 숫자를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숨을 내쉬면서 올라오면 됩니다. 열 개 할게요. 둘, 둘, 셋. 마시면서 일, 이, 삼, 사. 내쉬면서 넷. 엉덩이가 뒤로 빼내려가서 무릎이 아프지 않습니다. 둘, 다섯. 허벅지를 느끼면서 운동할게요. 둘, 여섯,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열. 여기서는 숫자 열 개 셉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저를 바라보고 서 있으면서 왼손이 오른쪽 발바닥을 터치, 그 다음에 반대쪽 발을 터치 스무 개 할게요. 왼손이 오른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발끝을 넓게 벌리셔서 발가락 열 개를 저를 보여주세요. 그 다음 차렷으로 준비. 하나 하면 엉덩이를 왼쪽으로 밀면서 뒤로 뺐어요. 그곳에서 숨 마셨다가 엉덩이 아래에 힘을 느끼면서 올라옵니다. 반대로 갈게요. 둘, 내려갔을 때 뒤꿈치가 꽉 눌린 느낌이에요. 둘, 셋, 기다려 숨 마셨다가 내쉬면서 다시 올라와요. 숨 마시고 넷, 후, 기다려 숨 마셨다가 내쉬면서 엉덩이 아래쪽에 힘으로 올라오는 것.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왼쪽 엉덩이 아래의 힘이요. 둘, 열, 둘. 다시 하나 정지합니다. 왼손이 시선과 함께 왼쪽으로 회전. 다시 앞으로 나란히 다섯 개요. 둘, 둘, 엉덩이의 힘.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엉덩이의 힘으로 올라와요. 반대쪽으로 둘, 엉덩이를 뒤로 뺐습니다. 오른손이 회전해요. 하나, 둘, 둘, 엉덩이의 힘. 둘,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엉덩이의 힘 올라옵니다. 발끝을 바깥쪽으로 회전하여 기다려 숨 마시고 양손 앞으로 나란히 하면서 엉덩이가 낮아졌어요. 허벅지 안쪽에 힘입니다. 숨 마셨다가 내쉴 때 다시 천천히 올라와요. 둘, 이 자세에서 왼발을 까치발 하나, 발 바꿔서 오른발을 까치발. 그 다음에 올라와요. 좋아요. 둘, 또 왼발이 먼저요. 둘, 발 바꿔 셋, 둘, 셋, 허벅지 안쪽에 힘, 왼발, 오른발, 올라오고, 넷, 둘, 셋, 넷, 다섯, 조금 더 앉아볼까요? 왼발, 오른발, 올라와요. 이제 오른발부터 까치발이요. 여섯, 오른발, 왼발, 올라오고, 일곱, 오른발, 왼발, 올라오고, 여덟, 많이 까치발, 뒤꿈치를 많이 든다 생각, 오른발, 셋, 넷, 아홉, 오른발, 왼발, 올라와서 마지막 열, 열 개 합니다. 하나, 왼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천천히 올라오세요. 다리를 모아오고 천천히 자리에 앉습니다. 그 다음 팔꿈치를 접어 엎드렸어요. 두 발 까치발이요. 하나 하면 이 손이 아래팔이 바닥을 끌어올 것 같은 느낌으로 당겨오면서 가슴을 정면 향해 밀었어요. 마시면서 돌아오고 내쉬면서 엉덩이 들고 무릎 들었어요. 마시면서 무릎 대고 돌아와요. 내쉬면서 가슴을 밀면서 둘, 플랭크. 복부 힘으로 엉덩이를 들었다라고 생각해 봅니다. 셋, 등등 아래쪽 등을 느끼세요. 둘, 넷, 팔꿈치가 바닥에 다 있어도 충분하게 등과 아래쪽 등, 허리까지 자극. 둘, 다섯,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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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이요. 둘, 세 개만 더요. 여섯, 둘, 일곱, 둘, 마지막 여덟, 둘, 끝. 등을 대고 눕습니다. 천장을 바라보고 누우세요. 양손 엉덩이 옆에 차렷 두 다리를 천장 향해서 들어 올렸어요. 자, 저 무릎 살짝 접고 진행하겠습니다. 그곳에서 숨 마시고요. 내쉬는 숨에 두 다리를 양옆으로 벌려요. 무한대로 가지 말고 허벅지 안쪽에 힘이 느껴지는 그 상태에서 멈춤. 천천히 허벅지 안쪽에 힘으로 천천히 모아 오세요. 둘, 둘. 지금은 허벅지 안쪽으로 운동합니다. 셋, 둘, 여덟 개 채울게요. 넷, 둘, 다섯, 둘, 여섯. 맨 처음에 올라오려는 그 찰나의 힘이 제일 많이 느껴져요. 둘, 일곱. 그래서 바삐 올라오지 말고요. 천천히 허벅지 안쪽을 느끼면서 모아오세요. 마지막 여덟, 둘. 윗몸 일으키기를 안 하실 분들은 계속 이 동작을 반복. 윗몸 일으키기 할 수 있는 분들 양손 귀 옆에 터치. 기다리며 숨 마시고 다리 벌리면서 상체 올라와요. 하나. 숨은 누워있을 때만 마셔요. 둘, 내쉬면서 내려갈 때도 숨, 마저 숨을 내쉬고요. 셋, 넷, 윗배부터 아랫배, 허벅지 안쪽까지 자극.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두 다리를 모아서 세우고 발도 붙이고 무릎도 붙었어요. 양손 엉덩이 옆에 차렷. 엉덩이를 위로 들어 올립니다. 하나. 무릎 벌어지지 않고 꽉 붙이고 있으세요. 천천히 내려옵니다. 지금부터 다섯 개 허벅지 안쪽을 느끼면서 둘, 허벅지, 무릎을 꽉 붙여서 허벅지 안쪽을 자극하세요. 내려와요. 기다려 숨 마셨다가 셋, 얼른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와요. 넷, 둘, 지금은 허벅지 안쪽을 느껴요. 다섯, 무릎끼리 딱 붙었어요. 둘, 여기서 발가락만 벌려요. 뒤꿈치는 붙어 있으면서 엄지발가락 조금 멀어졌어요. 무릎도 벌어졌어요. 이 다리 모양에서 엉덩이 들어 올립니다. 하나, 엉덩이를 가운데로 바짝 모아줍니다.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가요. 둘, 지금은 엉덩이 운동입니다. 뒤꿈치끼리 꽉 조여보세요. 둘, 여덟 개 할게요. 셋, 엉덩이를 느끼면서 진행. 둘, 넷, 둘, 다섯, 뒤꿈치 꽉 조이세요. 둘, 여섯, 엉덩이에 힘. 둘, 일곱, 둘, 여덟, 엉덩이 바짝 힘. 둘, 한 발 한 발 쭉 펴고 양손 머리 위에서 깍지, 기지개 세 개, 손이랑 발이 서로 멀어지게 쭉쭉쭉쭉. 두 번 더. 한 번. 한쪽으로 돌아 천천히 올라와 앉으세요. 운동하고 나니까 어떠세요? 뼈가 좀 많이 시원해지기도 하고 사이사이 골밀도가 꽉 채워진 느낌 나시리라 믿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